안녕하세요. 위드심의원 백지은 원장입니다. 유방암은 우리나라 여성에게서 발생하는 암 중에서 매우 흔한 암에 속합니다. 우리나라는 서양에 비해 유방암 발병 연령이 낮아서 보통 사십 세부터 사십구 세까지 연령대에서 유방암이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근래에는 우리나라도 점차 서양처럼 오십 대 이후의 유방암 환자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지만 여전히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삼십 대, 사십 대의 젊은 환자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따라서 젊은 나이부터 유방암 검진을 잘 챙겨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유방암 검진으로는 우리나라 여성의 경우 만 삼십오 세 이후부터는 매년 유방검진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검사로는 유방 초음파만 진행하게 될 수도 있고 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유방 촬영술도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 사십 세가 넘어가면 반드시 매년 유방 촬영술과 유방 초음파 검사를 함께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양 여성의 경우 아시아 여성에 비해 지방형 유방이 많아서 유방 검진으로 유방 촬영술만 시행해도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여성의 경우에는 치밀 유방이 매우 많아서 유방 촬영술만 해서는 유방에 있는 종괴의 발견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유방 초음파도 함께 보셔야 제대로 유방의 검진이 될 수 있습니다.